일본 재난돕기에 이은 교과서 왜곡에 대한 역사 갈등의 해결점을 찾기 위해 한중일 젊은이들이 모였습니다. 어제 저녁 토론토 알파가 주최한 청소년 대화 워크숍엔 삼 개국 젊은이 삼십여 명이 참석했으며 세 시간 동안 각국 대표자 발표에 이어 조별 토론과 대화로 진행됐습니다. 한 중국인 참석자는 일본 재난 전과 후 일본인에 대한 견해는 변한 게 없지만 다른 아시아 국가들이 미움을 뛰어넘어 베푸는 온정에 감동했다고 전했습니다. 아낌없이 일본 돕기에 나섰던 한인 사회는 교과서 왜곡이 터지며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다며 나중에도 이번과 똑같은 온정을 베풀 수 있을지 의문이란 의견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. 이와 관련해 일본인 참석자도 한국과 대만의 지원에 놀라웠다고 전했으며 역사 문제를 거론하기 이전에 문화와 음식 등 가벼운 주제로 접근하는 것이 일본의 벽을 허무는 방법이 될 것이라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. 이외에도 참석자들은 전쟁 경험 세대들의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학생 대상 역사기행 행사를 추진해 줄 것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역사 속 갈등의 해결 과제를 찾기 위해 한중일 젊은이들이 이제 막 첫걸음을 뗐습니다. All TV 뉴스 손희정입니다.